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제삼 장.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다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삭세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평안하시죠? 오늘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토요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유수 같다라는 말이 더 실감나는 연말입니다. 오늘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함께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악한 자들은 자기가 행한 악한 것이 악한 건 줄 모르고 깨닫지 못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비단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참 속이 탑니다. 깨달아야, 잘못인 줄 알아야 돌이키고, 돌이켜야 다시 기회가 주어지고 그 기회로 다시 회복할 수 있는데 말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면 자기의 행위가 하나님을 괴롭힌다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어, 심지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뻔뻔하게 반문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행하는 악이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고 정말 뻔뻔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의롭게 심판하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되묻기도 합니다. 참 이런 사람들, 이런 이스라엘 바라볼 때 숨이 턱턱 막힐 때가 있죠. 이런 이스라엘의 뻔뻔함에 대해 하나님은 그들의 악함을 심판하기 위해 하나님이 임하실 것이고, 일 절에 보니까 금을 연단하는 불처럼 표백하는 자가 사용하는 잿물처럼 분명하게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불의 시험, 잿물의 시험. 그래서 연단하여 깨끗한 순금과 순은을 걸러내듯 걸러낼 것이고, 그들은 하나님께 공의로운 제물로 바쳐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쯤 되면 하나님께서 야 됐다, 너 더 이상 소망이 없구나, 이제 더 이상 내가 관여하지 않겠다고 고개를 돌릴 만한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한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그들로 하여금 아픔과 고통의 시간을 지나게 하고 그래서 순결한 제물 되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죄악을 증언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자와 동시에 증인이 되어서 그들의 모든 악함을 그대로 드러내고 그 문제를 다루시겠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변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정의와 공의로 판단하시고 의롭고 신실한 이스라엘 백성은 결코 소멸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너무너무 뭐 단순하고 분명하고 확실한 어, 결론이죠. 악한 자는 반드시 멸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는 굳건히 세워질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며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요즘 우리가 사는 환경들을 보면 스스로 옳다고 자기 논리로 증명하려고 애쓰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출발이 다 거짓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어려움을 당한 자에게 끊임없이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자기는 그래서 정의롭다고 보호를 하려고 하는 의도겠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누구를 말하기 전에, 그 누군가를 지적하기 전에, 비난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공의와 정의 앞에 정직히 서는 것, 여기서부터 우리의 회복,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에 다시 주시는 하나님의 부흥을 기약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의 출발은 깨달음입니다. 깨달음. 여러분, 깨달음이 은혜고 은혜의 출발입니다. 아, 내가 불의한 자구나. 아, 내가 정직하지 않는 자구나. 아, 내가 악한 자구나. 내가 지금 이 걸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임을 깨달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불같은 시험이 오기 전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깨달아지는 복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정말 며칠 안 남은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약속을 이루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해 주실 텐데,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악함과 거짓과 죄악들을 우리가 빨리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며 엎드리는 이 놀라운 일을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올해 마지막 주말을 보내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세우며 깨닫는 이 은혜, 깨달음으로 회복의 출발을 시도하는 복된 그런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올해 참 많은 일들과 많은 아픔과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와 참 답답, 답답한 여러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괜찮지만 그들에게 뭔가 문제가 있고, 나는 정직하지만 그들의 그, 그, 어, 거짓이 그런 일이 되었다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책임을 전가하는 일이 그냥 일상화가 돼버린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됨을 깨닫게 하시고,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결되지 않는 죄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깨달음으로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본래 신실하지 않지만 깨달음을 통하여 하나님께 엎드려 용서를 받고 신실함이 회복될 때 하나님은 결코 소멸하지 않는 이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주말을 보내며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준비하며 또 새해를 준비하는 이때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깨달음으로 하루를 보내는 이 시간을 지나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큰숲 가족 어디에 있든지 뭘 하든지 어떤 곤경에 있든지 깨달음으로 새로운 기회를 붙드는 복된 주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신실한 자를 결코 소멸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일어나는 한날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장소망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